안녕하세요. 뚜잇뚜잇 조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얀센 백신을 맞으러 가는 날이거든요. 얀센 백신에 대해서 후기를 좀 알려드릴게요. 얀센 백신이 그렇게 아프다고 해가지고 제가 혼자 가기는 무서워서 제 친구 베스트 프렌드 행배씨와 같이 가고 있습니다. 의리의 남자 에스코트 해주고 있어요. 즐겁게 봐주세요, 영상. 아홉 시 안 와도 돼요. 좀 늦게 오도 돼요.
성분의 의약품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.
네.
이거 약국에서 달라고 하면 여기 이제 타이레놀하고.
지금 접종하고 한 네 시간 정도 지났는데 어, 팔이 조금 우리한 거 말고는 딱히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그래도 혹시 몰라가지고 타이레놀 준비해놨고요. 어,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녁 여섯 시부터 조금씩 조금씩 아파왔다고 하는데 일단 경과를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노, 대, 고주의 그다사이 하십시오. 이거는 사십이 도, 사십이, 이 온도는 사십이 도 이상 되면은, 그게 뭐야.
아빠 일본어 할 줄 알아. 신기하네.
무슨 이거 잘못했다. 꼴이 안 꽂구나.
잘못 꽂았어. 그 입으로 하면 되나?
그럼 이걸 줘야 한다. 물고 지금
돌아가.
괜찮아, 이제?
음, 괜찮아.
어때? 어, 약 먹었다고 괜찮은 거야?
음, 약 먹으니까 괜찮네. 하나 안 쓰네.
음, 음,
약발 좋네.
음, 내가 약발을 좀 잘 먹더라.
어, 그래. 다행이다.
아, 이 상태로 좀 까면 되겠다.
음, 그래. 그렇게 되겠지. 음.
음.
불이 너무 세서.